2025년 장례식장 상갓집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띠. 상문살 조심하세요. 상갓집 방문 후 이상한 일이 생긴 적 있나요? 조문 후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거나 집안에 연이은 불운이 닥쳤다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상문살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상문살이란 상갓집의 부정적인 기운이 따라와 건강, 재물, 가정운까지 무너뜨리는 강력한 흉살을 의미합니다. 특히 2025년 이 띠들은 운명까지 흔들릴 만큼 위험한 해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반드시 대비하세요. 이 영상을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2025년 을사년 상갓집 방문 시 특히 주의해야 할 띠. 올해는 일부 띠에게 상문살의 영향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특히 다음 띠들은 조문 후 건강과 운세가 흔들릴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신생 원숭이띠 1980년생. 2025년은 원숭이띠에게 건강운과 금전운이 크게 흔들리는 해입니다. 특히 상문살이 강하게 작용하여 예기치 않은 건강 문제나 사업의 실패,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숭이띠는 상갓집의 기운을 쉽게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 조문 후 몸이 무겁거나 피곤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으므로 부득이하게 상갓집에 방문해야 한다면 반드시 소금과 팥을 준비해 몸과 집을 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운은 원숭이띠뿐만 아니라 소띠에게도 강하게 작용합니다. 계축생 소띠 1973년생. 소띠는 2025년 삼재의 영향을 받으며 상문살까지 겹쳐 조문 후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과 신장 관련 질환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조문 후 이유 없이 몸이 무겁거나 소화불량, 두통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금전운도 좋지 않기 때문에 상갓집 방문 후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투자 실패 등의 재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상갓집 방문을 피하고 꼭 가야 한다면 집에 들어오기 전 소금물 목욕을 하고 밝은 조명 아래에서 기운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건강운이 불안정한 것은 양띠에게도 해당됩니다. 정미생 양띠 1967년생. 양띠는 올해 가족과의 이별수가 강한 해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인 이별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힘든 시기를 의미합니다. 조문 후 부정한 기운이 몸에 쌓이면 심장과 혈관 관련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높으며 가족 내 불화가 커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갓집 방문 후 사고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운전 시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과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갓집 방문을 최대한 자제하고 방문 후에는 향을 피우거나 절을 방문해 기운을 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뱀띠 역시 영적인 영향을 크게 받는 띠로 조문 후 더욱 강한 상문살의 기운을 흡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을사생 뱀띠 1965년생 2025년을 살아가는 뱀띠에게 상문살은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기운 중 하나입니다. 올해 뱀띠는 몸이 약해지고 면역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장례식장을 방문한 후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의 초상수가 강하게 작용할 수 있어 가족 내에서 안 좋은 소식을 들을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뱀띠는 영적인 기운을 잘 흡수하는 띠로 부정한 기운이 몸에 남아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고 수면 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문 후에는 반드시 백단향을 피우고 붉은색 속옷을 입어 부정한 기운을 정화해야 합니다. 이처럼 뱀띠는 상문살의 영향을 강하게 받지만 호랑이띠 역시 올해 가족과의 이별수를 동반하며 부정한 기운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임인생 호랑이띠 1962년생. 호랑이띠는 2025년에 부모나 형제, 가까운 친척과의 이별수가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따라서 상갓집을 방문하게 되면 부정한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여 건강과 재물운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조문 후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갑작스럽게 가족과 다툼이 생길 수 있으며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상문살이 강한 날은 몇 9일, 19일, 29일 등에 방문하면 그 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갓집 방문 후에는 소금과 팥을 이용해 몸을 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환기를 시키고 밝은 조명 아래에서 잠시 머물며 기운을 안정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가족과의 이별수가 강한 호랑이띠뿐만 아니라 쥐띠 또한 2025년에는 가족 내 초상수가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더욱 신중한 조문이 필요합니다. 쥐띠 임자생 1972년생, 경자생 1960년생, 2025년 쥐띠에게는 가족 내 초상수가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가까운 친척이나 부모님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질 가능성이 있으며 상을 치른 후에도 연쇄적으로 문제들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형제 간 금전 문제나 유산 문제로 인해 갈등이 생길 확률이 높으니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갓집을 방문한 후에는 부정한 기운이 남아 가정운과 건강운을 약화시킬 수 있으니 반드시 정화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가족과 재물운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쥐띠뿐만 아니라 토끼띠 역시 상문살이 극심하게 작용하는 해로 더욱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토끼띠 정묘생 1987년생, 계묘생 1963년생. 2025년 상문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띠 중 하나입니다. 상갓집 방문 후 이유 없이 몸이 무겁거나 두통과 불면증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심리적 불안이 커지고 공황장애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조문 후 반드시 기운을 정화해야 합니다. 불길한 꿈을 꾸거나 갑작스러운 우울감이 몰려온다면 상문살의 영향을 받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토끼띠는 정신적인 영향을 강하게 받는 반면 뱀띠는 가족운과 관련된 상문살의 영향이 더욱 두드러지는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뱀띠 정사생 1977년생, 신사생 2001년생, 계사생 1953년생. 2025년 뱀띠는 가족 내 초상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해입니다. 조상의 묘자리나 산소 정리를 해야만 초상 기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뱀띠 부모는 아이들의 건강을 세심하게 살펴야 하며 갑작스러운 병증이나 원인 모를 피로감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조문 후에는 소금과 팥을 이용한 정화가 필수입니다. 이처럼 뱀띠는 가족운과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만 원숭이띠는 건강과 금전운의 급격한 변화를 겪을 가능성이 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 경신생 1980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건강운이 크게 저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족 간의 불화가 심해지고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초상집을 방문한 후에는 기운이 급격히 하락하며 무기력감과 함께 예상치 못한 사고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문 후 반드시 몸과 집을 정화하는 것이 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2025년 상문살을 피하는 방법. 소금과 팥을 뿌리세요. 상갓집을 다녀온 후 신발과 옷에 소금과 팥을 뿌리면 부정한 기운이 몸에 남지 않습니다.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니 꼭 실천하세요. 집에 바로 들어가지 마세요. 장례식장에서 곧장 집으로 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식당이나 편의점 같은 밝은 공간에 들렀다 가면 부정한 기운이 분산됩니다. 소금물로 씻어내세요. 집에 돌아온 후 소금을 푼 물로 손과 발을 씻으면 상문살의 기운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이 없다면 손만 씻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붉은색 속옷을 착용하세요. 붉은색은 부정한 기운을 막아주는 강한 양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조문 후에는 붉은색 속옷이나 양말을 착용해 기운을 보호하세요. 향을 피워 공간을 정화하세요.
백단향이나 용연향을 피우면 집안에 남아있는 부정한 기운이 사라집니다. 창문을 열어 환기하고 레몬이나 유칼립투스 오일로 공기를 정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문 후에는 반드시 이 방법들을 실천해 상문살의 영향을 줄이고 좋은 기운을 유지하세요. 2025년 상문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여러분은 조문 후 몸이 무겁거나 예상치 못한 일들을 겪은 적이 있으신가요? 상문살의 영향을 받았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